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선분의 내분, 즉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또 어떤 두 점 사이의 내분과 내분점을 찾는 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는지 살펴볼 건데요. 이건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어떤 수직선 확인하기로 확인해 볼게요. 어떤 수직선 위에 두 점이 있습니다. 점 A와 마이너스 2가, 점 A가 마이너스 2 위치에 있고요. 점 B가 4 위치에 있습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한다면 우리 주로 4에서 마이너스 2까지의 거리를 빼줌으로써 아, 우리는 거리가 6이다 이렇게 찾기도 하고요. 아니면 결국 거리라는 건 두 점 사이의 위치의 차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에서 4를 뺐을 때 마이너스 6이지만 거리는 우리 이전에 중학교 때 배웠던 것처럼 절대값으로 우리가 찾는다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 절대값 얘는 6, 즉 두 점 사이의 거리는 각각 위치의 차의 절대값을 씌움으로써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 배웠습니다. 중학교 때 배웠던 이 수직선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에 이어서 이번에는 좌표 평면 위에서의 두 점의 거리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위에 어떤 두 점 AB가 있는데요. 점 A의 좌표는 x1, y1이고요. 지금 위치가 x1, y1. 그 다음에 점 B의 위치는요, x2, y2가 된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찾기 위해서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피타고라스 정리는 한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라고 배웠었는데요. 자, 우리가 점 A와 점 B 사이에 점 C가 오도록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주면 점 C의 좌표는 x2, y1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궁금한 AB의 길이의 제곱은요, AC의 길이 제곱 더하기 BC의 길이의 제곱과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 아까 AC의 길이는요, x2 빼기 x1의 절대값을 제곱한 것과 같고, 자, BC는요, 자, B의 y좌표 y2와 C의 y좌표인 y1을 뺀 것의 절대값의 제곱과도 같네요.
자, 그런데 뭐 절대값을 제곱한다는 건 결국 두 수의 차를 제곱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쵸? 이거랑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정말 궁금한 A, B의 길이는 여기에 절대 루트를 씌워줘서 x2 빼기 x1의 제곱 더하기 y2의 마이너스 y1의 제곱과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두 점의 좌표 평면 위 두 점의 길이는요, 두 점의 x좌표의 차의 제곱과 y좌표 차의 제곱의 절대값을 씌운 값과 같다라는 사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어떤 두 점이 있네요. 한 점은, 자, 첫 번째 1번은요. A는 마이너스 1,3이고요. B는 2,3이네요. 자, AB의 길이는요, 루트, 자, B의 X좌표 2에서 A의 X좌표 마이너스 1을 뺀 것의 제곱이고요. 더하기, 그래서 더해요. 누구? 자, B의 Y좌표 4 빼기 X의 Y좌표 3을 뺀 것을 제곱한 것의 합을 루트 씌워주니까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과 같네요. 우리는 답이 루트 10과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2에서 마이너스 1을 뺀 것, 그 다음에 4에서 3을 뺀 것의 제곱의 합 루트를 씌운 것이 두 점 사이의 거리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도 공식 한번 써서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는 원점 O와 점 C 사이의 거리가 궁금한데요. 자, 점 C의 X좌표 3에서 원점의 X좌표 0을 뺀 것은 3. 그러면 3의 제곱 더하기 또다시 마이너스 3에서 0. Y좌표끼리의 차면 그대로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의 제곱 해주면 우리는 루트 9 더하기 9는 18, 3 루트 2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지금 여기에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요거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이제 살펴보았고요. 이번에는 내분점이라는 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분점은 어떤 뭐 교과서에는 이렇게 점 P는요, 선분 AB 위의 점을 M 대 N으로 나눌 때 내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나눠진 요 P를 내분점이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우리 예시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 어떤 점 A와 B가 이렇게 있어요. A랑 B가 있는데 이 점 사이의 거리를 M 대 N으로 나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3대 2로 나눌 수도 있고 1대 1로 나눌 수도 있고 1대 3으로도 나눌 수 있고, 근데 이렇게 나눴을 때 그 가운데의 점, 나눴을 때의 점을 안에 나눠져 있다, 안을 나눈다 라고 해서 우리는 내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내분, 안쪽을 나눈다 라는, 어떻게 M 대 N으로 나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찾나요? 라고 얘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얘도 공식이 주어져요. 자, 우리 수직선 위에서 A의 위치를 x1이라 하고요. B의 위치를 x2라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내가 찾고 싶은 점 P의 위치는 x가 될 거예요. 자, 근데 우리 점 P는 A와 B를 M 대 N으로 나눴다라고 했으니까 선분 AP와 선분 BP는 우리 몇 대 몇으로 나눠진다? M 대 N으로 나눠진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요, x 빼기 x1의 절대값으로 표현하지만 뭐 우리 아이고 죄송해요. X가 더 길다라는 사실을 아니 절대값 다 무시하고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또 BP의 거리는 x2에서 x를 뺀 것과 길이가 같겠죠. 즉, 요 사이의 거리는 x 빼기 x1과 같고 여기는 x2 빼기 x1이랑 같을 거예요. 아, x1이 아니라 x. 자, 그러면 요 길이가 몇 대 몇과 같다? M 대 n과 같다. 자, 그럼 우리 내분의 곱과 <laughs> 죄송해요. 외항과 내항의 곱은 서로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m 곱하기 x2 빼기 x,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n 곱하기 x 마이너스 x1과 같고, 이식 정리하면 분배하면 nx 마이너스 nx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리 같은 x를 모아줄 건데요.
요 식을 오른쪽으로 넘기고 요 항을 왼쪽으로 이항해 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에 mx 더하기 nx는 mx2 더하기 nx1이랑 같을 거고요. 둘 다 x로 묶여져 있으니까 m 더하기 nx는 mx2 더하기 nx1과 같다. 따라서 우리 양변을 m 더하기 n으로 나누어 주면 mx2 더하기 nx1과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여러분들이 점 P라는 것의 위치는 m 더하기 n 더하기 n, m 더하기 n분의 mx2 더하기 nx1으로 찾을 수 있다라고 확인할 수 있죠. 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외우기 쉽게 공식을 설명을 해주면 어떤 수직선 위에 점 A랑 점 B가 있어요. 자, 근데 얘의 위치는 x2, x1, 다시 x1, x2라고 할 때 얘를 m 대 n으로 나누는 식이 있대요. 이때 점 P의 위치가 궁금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크로스. 자, m과 x2를 곱해주고요. n과 x1을 곱해준다. 그래서 서로 크로스 되는 것끼리 곱한 것의 합을 m 더하기 n의 합으로 나누어주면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 이렇게 수직선 위에 내분하는 점의 공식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중점은 결국 어떤 두 점의 A, B의 중점을 찾을 땐 1대1이니까 우리 평생에 2분의 x1 더하기 x2 이렇게 구해지는 것. 즉 여러분들이 더해서 반으로 나누잖아요. 그 이유가 중점도 이런 공식에서 찾을 수 있는 부분이었다. 자, 그럼 문제 풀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공식 적용해서 한번 풀어봅시다. 어떤 두 점 A, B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얘가 2대 1로 내분이 된대요. 2대 1로 점 A와 점 B를 2대 1로 내분할 건데 점 A는 마이너스 3이었고요. 점 B의 위치는 6이었어요. 자, 우리 아까 어떻게 한다? 서로 크로스해서 곱해준다. 자, 곱해주면 요 x에는요, 2 곱하기 6, 12. 그 다음에 1 곱하기 마3 해서 마이너스 3을 둘이 더하면, 더하죠? 더하면 어차피 12 빼기 3이 되고요. m과 n, 2 더하기 1 해준 값을 찾으면 3분의 9. 그래서 P의 위치는 3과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선분의 내분점을 찾는 공식 이렇게 크로스해서 곱해서 M 더하기 n으로 나눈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수직선 위에서 살펴봤으니까 우리 뭐에서도 살펴봐야겠어요. 아까 거리처럼 좌표 평면 위에서 두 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표 평면도 아까 배운 내용에서 다르지 않아요. 우리 좌표 평면에서 거리를 구할 때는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우리 직각삼각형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번에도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점 P의 좌표를 이번엔 찾고 싶은데 이제 점 P는, 내분된 점 P는 좌표 평면 위에 있기 때문에 X값도 있고 Y값도 있을 거예요. X좌표, Y좌표를 모두 찾아줘야 합니다. 자, 먼저 A와 선분 B를 M 대 N으로 나누었다는 사실은 결국 닮음의 성질에 우리 평행 닮음의 성질을 이용해서 중2 때 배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한번 떠올려 볼게요. 자, 여기서 어떤 평행한 두 선이 평행선 사이에 요 길이가 A 대 M, A 대 B면 옆에 평행선 위에 요 다른 선도 A' 대 B'의 비율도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사실을 배웠어요. 중학교 때 배운 닮음의 성질에 의해서 이런 평행선의 선분의 길이의 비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선분 A, B를 M 대 N으로 나누었다는 사실은 자, 여기 X좌표의 거리 A', P'의 위치랑 B'과 P'의 요 위치도 몇 대면 M 대 N으로 나누어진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요 X의 값도 한번 이 X의 값은 한번 아까 배운 수직선 위에 내분을 구하는 공식 m 곱하기 크로스로 곱할 수 있겠죠? mx2 더하기 nx1을 뭐로 나눈다? M 더하기 n으로 나누어서 찾을 수 있을 거고요. 또 다시요. 자, 이번에는 우리 y좌표의 요 위치도 똑같이 찾아본다면 요 y값을, 우리 요 y값을 찾아야 되는데 이 y값도 어떻게 나누어질 거다? A, B의 길이가 M 대 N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요 길이도 M 대 N으로 나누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요 길이는요, 요 위치가 y2, y1이기 때문에 똑같은 방식으로 y의 값은요, y2와 m을 서로 크로스해서 곱해 my2 더하기 ny1을 m 더하기 n으로 나눈 좌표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즉, 우리 똑같이 m 대 n으로 나눈 요 거리를 x랑 y 좌표에서 각각의 내분점의 공식을 활용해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설명되어 있는 것과 공식에 대한 설명이 같다라는 거, 금방 설명한 내용과 같다라는 거 살펴보시고요. 자, 우리 그럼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 1번. 이번엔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A, B를 3대 1 그리고 또는 중점 이렇게 내분되는 점들을 찾아보라는 문제예요. 자, 우리 배운 공식 활용하면서 봅시다. 자, 좌표 평면 위를 내분한 점이기 때문에 우리 그 점의 x좌표와 y좌표를 순서대로 배운 공식 활용해서 찾으면 되겠네요. 자, 점 A, B의 x좌표는 각각 마이너스 2와 2 이렇게였고요. 이 점을 몇 대 몇으로 3대 1로 내분하는 점이었으므로 자, 우리 x값은 공식 적용해서 찾아준다면 3대 1, 내분되는 3대 1을 더한 3 더하기 1분의 우리 내분점 서로 크로스해서 곱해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이너스 2 곱하기 1은 마이너스 2고요. 더하기 3 곱하기 6 해서요. 4분의 4는 1 찾을 수 있겠네요. 또 y좌표도 똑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자, A, B의 y좌표는 각각 1과 3이었고요. 이 점을 각 3대 1로 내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y좌표는 3 더하기 1분의 얘도 서로 크로스해서 곱해준다. 그러면 1 곱하기 1, 1이고요. 3 곱하기 3, 9. 그러면 4분의 10 해서 2분의 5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이 점에 3대 1로 내분하는 점의 위치는 1, 2분의 5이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AB의 중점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중점은 우리 아까 말했다시피 어떤 두 점의 중점이라는 건 1대1로 내분한다라는 의미와 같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1대1로 내분을 하다 보니까 우리는 각각의 x좌표, y좌표와 곱하면 결국 x좌표끼리의 합을 2로 나눈 거, 또 y좌표의 값을 2로 나눈 것과 같다. 그래서 x좌표는요, 그러면 우리 아까 A, B가 각각 마이너스 2, 2라고 해서 더한 것을 1대 1이니까 1 더하기 1, 2로 나눠서 0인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Y좌표도 이제 간단하게 1과 3의 X의 Y좌표와 B의 Y좌표를 더한 것을 1대 1, 1 더하기 1의 합 2 해서 2분의 4인 2다. 그래서 중점의 좌표는 우리가 찾고 싶은 AB의 중점의 좌표는 0,2가 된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두 점 사이의 거리와 내분점의 위치를 찾는 것이 중요했고, 특히나 좌표 평면 위에서의 거리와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의 내분하는 점의 공식이 오늘 좀 많았죠. 이 공식들을 잘 외워서 적용해 풀 수 있어야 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